예레미야서 1장 1절부터 3절, 호세아 11장 1절, 이스라엘의 옛적부터 언약을 통하여 자신의 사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더 이상 설명할 것이 없을 것입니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내주어라. 속옷을 가지고자 하면 겉옷까지 주어라. 너를 오리를 가져가 하거든 십리를 동행해라. 요한복음 13장 34절부터 36절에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수도 없이 성경 모두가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님과 사람과의 사랑입니다. 저는 원래 영화를 잘 안 봅니다. 근데 가끔 미션 영화가 들어와서 보면은 좀 볼일 것 같아서 한번 보고 있는데, 얼마 전에 신은 죽지 않았다 3 라는 영화를 보았습니다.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줄 압니다. 이 영화가 1, 2, 3까지 아마 있는데 저는 그 3를 보았습니다. 이 영화를 홍보하라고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CBS에서 수입해서 보급한 영화라고 해서 한번 보았습니다. 이 영화를 보고 우리 교회 청년들과 교역자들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전도사님께 청년들과 같이 한번 꼭 보시라 권면했습니다. 이 영화는 150년의 역사를 자리를 지켜온 성 제임스 교회의 데이빗 힐 목사님은 교회의 의문의 화자로 친구 협력 목사까지 이뤘는데, 대학 캠퍼스 내에 위치한 교회인데 교회 퇴거를 요구하는 주립대학과 갈등이 벌어지는 영화입니다. <clears throat> 어둠 속의 빛은 한순간의 화재로 또 형제 같은 흑인 동역자를 잃고 회의에 빠진 데이빗 힐 목사는 부당한 교회 철거 명령에 맞서면서 믿음과 신념을 찾아가는 내용입니다. 데이빗 힐 목사는 아버지가 세운 교회이고 150여 년의 역사인 하나님의 교회이므로 교회를 꼭 지켜야겠다는 신념으로 대학과 맞섰습니다. 결국 데이빗 힐 목사는 아버지의 교회를 지키고 또 교회 부지가 캠퍼스 내에 있지만 아버지 개인 재산이므로 학교와 맞서 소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는 데이빗 힐 목사의 신념이 옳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학교 남학생이 벽돌을 교회에 던져 유리창이 깨지면서 날아가서 가스관을 건드려 가스가 폭발하게 해서 화재가 일어났고 협력자 흑인 주주도 죽었습니다. 이 불을 낸 청년 아담은 흑인 주드가 죽은 것을 몰랐습니다. 여자친구의 권유로 자수하게 되었는데 데이비 힐 목사는 범인도 잡혔으니 소송을 더 해야겠다는 마음을 더욱 가지게 되었습니다. 학교 측에서는 교회보다 학생회관을 지어 학생들의 복지를 해야겠다고 하면서 맞서며 학생들까지 합세해 피켓을 들고 교회가 물러가라고 연좌 시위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교회가 물러가라는 측과 교회를 다시 지어야 된다는 측과 양분으로 갈라져 피켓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또한 데이비 힐 목사는 화를 참지 못하고 범인인 학생을 보는 순간 밀쳐 쓰러뜨렸는데 목사가 학생을 폭행했다고 SNS에 뉴스가 퍼져나가서 아주 뉴스 여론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목사는 뉴스에 나가 교회를 지키는 것이 옳다고 하고 학교 측은 학생회관을 지어 학생 복지를 위해 쓰는 것이 옳다고 하면서 그로 인해 사회 뉴스거리가 또 커지게 되었습니다. 교회 화재와 친구를 잃은 목사도 신앙이 흔들렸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는 카튼이란 학생과 또 하나님을 의심하는 사람들과 또 한순간 실수로 천국을 맞이하며 참회하는 아담 등 종교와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 질문들이 이어집니다.
힐 목사님은 커튼이란 여학생의 교회를 떠난 간증을 듣고 또 본교회는 화재로 없어져 흑인 교회에서 예배드리는데 흑인 목사님의 하나님의 사랑의 설교를 듣게 되고 학교 측의 일부 사람들의 선한 사랑의 마음에 또 형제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의 마음에 끌려 목사님이 회개하고 마음을 돌려 범인 아담을 찾아가 용서하고 출감시키게 되고 그로 인해 전 학생들의 촛불로 이어져 목사님은 학교 측에 교회 대지를 기증해 학생회관을 지어 학생들의 복지에 기증하고 교회는 외부의 많은 사람들의 헌금으로 마련해 친구의 이름 기념교회를 짓기로 하는 것으로 이 영화는 끝이 납니다. 요지음 다툼 있는 교회를 보면 어떤 목회자는 목사가 싸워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들을 하는 것을 보면 참으로 겁이 나고 무섭습니다. 또한 어떤 촛불은 한 사람을 실각시켜 감옥에 넣는가 하면 이 촛불은 불꽃이 하나가 연결되어 전 학교 학생들로 이어져 용서와 화합, 사랑의 힘으로 이어져 변화되어가는 모습이 바로 주님의 사랑이고 진리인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7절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누누이 듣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을 우리는 늘 듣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목숨까지 바친 십자가의 사랑, 또 우린 참 이 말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렇게 사랑 사랑하신 말씀이 몸 대신 교회도 버리고 화재내고 사람을 죽인 죄인도 용서하고 아버지의 노고가 있는 그 재산도 기증하고 목사 자신도 다시 회개하고 이 주님의 사랑의 열매를 맺는 것을 보면서 주님께서 그렇게 사랑을 가르쳐 주신 것이 바로 이것이 주님의 참사랑이구나 하고 다시 한번 저는 깨달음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고 나오면서 감동이 없었습니다. 또 나오는 사람들을 보니까 별로 감동을 느낀 사람을 못 봤습니다.
그저 아마 제 마음에 두 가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재판이 승소되어 다시 캠퍼스 내에 교회가 세워져 많은 젊은이들이 전도되는 것이 좋았을 것을, 또 한편으로는 그 힐 목사님의 마지막 사랑이 주님이 원하시는 사랑인 것을 알면서도 마음이 그랬습니다. 저는 회개했습니다. 주님의 사랑, 그 진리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설교 말씀을 기록하고 오늘 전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전하기로 했던 말씀이 8월호 우리 큐티 책에 기록되어 있었는데 오늘 바꾸어서 이렇게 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행복이 가득한 교회 교회 여러분, 이 주님의 사랑의 진리를 확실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간 주님의 참사랑의 진리를 몰랐습니다. 그저 듣고 말고 했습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남은 생에 주님의 참사랑의 진리를 깨달으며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